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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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털 봐라, 털 봐라.
안녕하세요, 니블 마마입니다. 제주도 할머니 집에서 맞는 아침. 리은이도 솜이도 잘 자고 일어났네요. 솜아, 좋은 꿈 꿨어? 이건 뭐니 뭐니? 솜이 털이 여기 저기, 아이고야, 어머 좀 좋아. 가는 곳곳마다 솜이 털이 넘실거립니다. 털을 자주 빗어주는데도 자꾸 빠져요.
솜아, 밥 먹을 때는 저쪽 방에 가 계세요. 어이구, 말 잘 들으려고 그랬구나.
이모가 솜이를 엄청 예뻐하는데 빠지는 털들은 엄청 싫어해요. 털! 털! 털!
털! 털! 털! 아유, 털 봐라, 털 봐라.
이모한테 엄청 잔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
야, 이게 한 번 안 당하는데 이 개털 봐. 어, 어이구, 진짜. 근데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고. 응?
제가 좀 이쁩니다.
응, 이쁘기는 하지.
제가 좀 이뻐요.
이쁘긴 하지. 털지 마, 털지 마, 너. 털면 안 돼.
그냥 제 털까지 예뻐주시면 안 될까요?
어우, 털 봐봐. 손. 어이구, 귀여워. 똑똑은 해요. <gasps> 털 이거 털 거냐고? 이거 털 거냐고, 이거, 이거, 이거.
그냥 닦으세요.
아니, 털도 길기도 하다, 길기도 해. 어?
쏘미, 이모 말 잘 들어야 돼. 그래야 잔소리를 하나 덜 듣는다고. <laughs> 어, 이모 잔소리가 심합니다. 아, 맞습니다. 아, 이모 말이 맞다고? 엄마가 어, 우리 솜이 털 관리 잘하라고? 알겠어요. 알겠다고. 우리 솜이는 너무 예쁘지. 아가라라라라.
야, 그 털 어떡할 거냐, 그 털.
뭐 털이 뭐? 어구, 우리 김털이.
털.
우리는 김솜이이자 김털입니다.
털을 어떻게 조금 자르든가. 뭐, 안 뽑아지게 하는 법은 없냐? 안, 이렇게 날리지 않게 하는 방법. 빗으면은 털이 안 빠지지 않을까?
네. 잘 빗고 있습니다, 제가.
아니, 이모가 너가 미운 게 아니야.
음.
이? 그 털이 미울 뿐이야.
이모가 솜이를 사랑하는 거 알고 있어요. 그런데 털까지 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저는.
사랑하지. 털은 사랑할 수 없어.
I'm sorry. 아이고, 우리 털. 아이고, 우리 털. 어, 잘 빗어버리자. 어, 이모가 되게 뭐라고 한다, 진짜. 아, 사실 솜이 이모가 솜이를 엄청 예뻐합니다. 그런데 털에 조금 알레르기가 있어요. 그래서 털을 엄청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 뒤에서 엄청 잔소리하고 있어요. 털 관리 좀 잘하라고. 뭐 맞는 말이긴 한데, 아, 잔소리, 잔소리.
그 털.
그치, 솜아. 이모가 잔소리가 너무 심해. 어, 어떡해.
그 얼굴 부분만 남겨놓고 털 다 밀면 안 되나?
<laughs> 솜아, 이모가 얼굴만 남겨놓고 몸에 털 다 밀래. 아, 근데 진짜 털이 많이 빠지긴 해. 너무 빠져. 아, 한 번 빗었는데 뭐 이만해 이렇게.
그 관리하는 법을 좀 찾아봐서 좀 관리를 잘 하세요.
아니, 샤워도 자주 시켜. 그리고 털 이렇게 잘 빗는단 말이야.
이모,
음.
왜?
솜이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. 솜이 털이 얼마나 예쁜데요.
그럼 너 솜이 털 옷 입고 다녀? 응? 솜이 털 북삭하게 해가지고 입고 다녀 그냥. 응?
솜이가 털이 많이 빠지긴 하지. 요 조금, 조금 빗었는데 요 정도니까.
그래도 어디 나갈 때는 털 관리를 잘 하고 일단 아무튼 특히 리은이 옷이나 이런 거 잘 이렇게.
음. 알겠다고요. 저는 김털이에요.
김털이 맞다, 김털이 맞아.
저는 김털입니다.
아이고.
김털이. 김털. 솜아, 털 부심. 응? 엄마는 솜이털 되게 좋아. 근데 사실 빠지면 엄마 지금 입에도 이거 봐. 입에도 솜이털 붙었다. <laughs> 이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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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솜이털이야. 아이고, 그래서 이거 잘 빗자. 예쁘게 빗어요. 예쁘게. 거라라라라라. 솜아, 요만큼 나왔다. 이거 조금 빗었는데. 아, 어때?
솜이 솜.
어, 솜이솜, 솜이솜. 원래 더 나와. 오늘 그나마 적게 나온 거야.
잘하셨어요.
이히히히. 아, 진짜 지금 저 눈에도 여기 솜이털이 어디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어떡해. 지금 저희 언니, 그러니까 간니닌니 이모, 솜이 이모가 엄청 잔소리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잔소리 들을 만한 거죠 뭐. 솜이가 걸어다닐 때마다 폴폴폴 털이 막 정말 무슨 분사하듯이 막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온갖 바닥에 지금 솜이 털로 수북합니다. 아, 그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포메라니안 키우시는 우리, 어, 그런 구독자분들 계시면 이 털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털이 조금 덜 빠지게 하는 방법, 혹은 빠지더라도 좀 어떻게 좀 옷에 좀 잘 안 묻히고 이렇게 다닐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. 물론 뭐 옷에 묻으면 이렇게 테이핑 해가지고 떼면 되기는 하는데 정말로 솜이 한번 안 왔다가는 검은 옷이 하얗게 변하거든요. 노하우를 좀 알려주십시오. 솜이 털 관리하는 노하우 필요해요. 꿀팁 주세요.
우리 구박댕이. 그러나 우리 이모랑 어, 우리 솜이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입니다. 그렇죠? 이모 삼촌 언니 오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